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나요? 오늘은 식과를 학습할 건데, 식과에서는 어, 교통수단에 대해서 살펴볼 거예요. 그래서 어, 회화는 어, 택시를 타고 어딘가를 갈 때, 택시, 어, 그 택시기사와 뭐 사용하는 그런 표현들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1번 대화를 같이 읽고, 그 1번에 나오는 Boa tarde, senhorita. Para onde vai? Para o Shopping Paulista. Sim, senhorita. Quanto tempo demora para chegar? Aproximadamente 20 minutos. Tá bom. Já chegamos. Quanto é? São 37 reais. Você pode ficar com o troco. Muito obrigada. De nada. Bem. 이첫 번째 회화에서는요. 어떤 그 아가씨가 손님이 택시를 타고 그 파울리스타 백화점으로 가는 그런 상황이죠. 그래서 어 택시를 탔어요. 그래서 그 택시 기사가 뭐엇다할지 생요일 있다. 파라온지바이 네, 안녕하세요. 아가씨. 파라온지바이 어디로 가시는 어디 어디로 가시나요? 라고 이렇게 인사를 했어요. 파로 쇼핑 파울리스타. 네, 쇼핑 파울리스타로 가 주세요. 네, 싱생요 i t 다 네, 알겠습니다. 권투 템포 a 머 얼어빠라 제가 대권투 템포 하면은요 얼마나 어 얼마나 뭐 시간이 대라 걸리냐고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 도착하려면 얼마나 많은 시간이 걸리나요?라고 물어봤어요. 아프로스마다멘 지빈취민노두스아프로스마다 e 차면 대략 약 20분 정도 걸려요. 라고 이렇게 택시 기사가 대답을 했죠. 따봉. 응, 네, 따봉 같은 경우에는 네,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 뭐 좋다라는 의미도 있지만 뭐 알겠습니다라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따봉은 예스 따봉의 줄임말이에요. 그래서 회화에서만 사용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자, 시작해봅시 네, 이미 도착했습니다. 네, 권투에 성3 7아 네, 37레알입니다. 네, 브라질... 뭐~ 화폐는 레알이죠 그래서 (1레알) 2, (2) 레알 뭐~ (3레알) 이렇게 되는데 어~ 3 7레알이에요 무스 버즈 피카로 콩트로크 네 당신은 음~ 피칼콩트로코 하면은 어, 잔돈을 가지셔도 됩니다. 라고 했어요. 그래서 기사가 고마워서 모인토브리가도. 매우 감사합니다. 라고 이렇게 인사를 했죠. 이거 오브리가도. 저희 그 표현 기억하시나요? 화자가 남성일 경우에는 오브리가도라고 하고 여성일 경우에는 오브리가다. 라고 인사를 한다고 했었죠. 그래서 어, 택시기사는 남자이기 때문에 오브리가도라고 인사를 했어요. 음, 진하다. 네. 천만에요. 라고 인사를 하고 갔네요. 2번을 같이 또 볼게요. Táxi. Boa tarde. Para onde vai? Para o Hotel Luz. Sim, senhora. É longe daqui? Não muito. Demora aproximadamente 30 minutos daqui. Hoje o tráfego está bom, não é? Sim, senhora. Ainda bem. Já chegamos. Quanto é? São 40 reais. Aqui. Muito obrigada. Tchau. 네, 이 문장에서 역시 택시를 잡는 그런 표현이죠. 택시를 잡아서 호텔 루스, 루스 호텔이라는 곳으로 가는 그런 상황인데요. 같이 한번 어, 자세히 살펴볼게요. 네, 첫 번째, 택시에서 택시, 그 택시를 세웠어요. 음, 그래서 모았다 뭐 할지, 네, 안녕하세요. 빠라온 주바이. 어디로 갑니까? 라고 이렇게 택시기사가 물어봤죠. 빠라 호텔 루스, 호텔 루스로 가주세요. 여기서 빠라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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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는 그런 전치사예요. 쌩쌩이어라. 네, 알겠습니다. 엘롱지다키 하면은 여기서 보나요? 너무인 또 아주 멀지는 않아요. 네, 뭐라? 네, 뭐라? 앞으로 스마다 메인치 드 n u t 노즈다키. 네, 여기서 30분 정도 걸려요. 라고 이렇게 말했는데, 어, 저희 아, 아키가 여기라고 지난번에 우리 배웠었던 것 같은데, 다키는요, 전치사 대. 어 영어에 어부에 해당하는 그 전치사 대와 아키 여기에 해당되는 그 부사와 이게 결합이 된 거예요. 그래서 다키 하면은 여기 여기서 30분 정도 걸려요라고 택시 기사가 말을 했어요. 오 쇼트 라래픽고스타본오 네, 오늘 교통이 참 괜찮네요. 그렇지 않나요? 네, 이 문장은 지금 부가 의문문이죠. 앞에 문장이 뭐 긍정이면은 뒤에는 부정으로. 앞에가 부정이면 뒤에는 긍정으로 해서 이렇게 부가 의문문을 만들었어요. 오늘 어, 교통이 좋지 않나요?라고 이렇게 물어봤죠. 그래서 그 남자가 싱싱 열라 네, 좋네요. 음, 아이나베, 다행이네요. 그래서 호텔 루스에 이제 도착을 했어요. 어, 그래서 자, 쉐가 모스, 네, 도착을 했습니다. 건투에 얼마죠? 싸운괄렌타 해야, 네, 사십 레알이에요. 아키 여기, 여기 있네요. 음, 모인도브리가도 차. 네, 여기서 돈을 받고 안녕히 가라고 차오라고 인사를 했네요. 네, 그래서 아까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닥키는 여기서라는 의미로 전치사 대와 그리고 부사 아키의 결합, 아키의 결합, 결합이 된 형태예요. 닥키 음, 아미야카 사네모라아프로 시마다민치 나스 민사페. 네, 이 예문을 보시면 여기서 우리 집은 걸어서 약 10분 정도 걸립니다.라고 이렇게 쓰였어요. 3번을 같이 읽어볼게요. 이 3번 대화 같은 경우에는 공항을 택시를 타고 공항을 가는 그런 상황인데 7시까지 도착해야 되는 그런 상황을 표현을 하고 있는 거예요. Buenas noches. Para onde vai? Para o aeroporto. Sim, senhora. Quanto tempo demora daqui para chegar ao aeroporto? Se não tiver trânsito 40 minutos, tenho que chegar até às 7 horas. Vou tentar ir o mais rápido possível. o b r i g 자, chegamos. Quanto é? São 오세퍼 집이 갈콩 Obrigado. <목소리> 네. 번, 처음 이제 여자가 택시를 탔는데요. 그래서 그 택시 기사가무을지 네, 안녕하세요. 라고 인사를 했네요. 온집 어디로 가시나요? 오아이로폴 네. 공항으로 가주세요. 아이로폴도는 공항이고요. 공항으로 가주세요라고 했어요. 그래서 택시 기사가 싱싱여라. 네 알겠습니다. 꼰두테임프 데모라다 깃발 할 시간 아오 아일로폴도. 여기서 공항까지 음, 도착 할 공항에 도착하려면 얼마나 걸리나요?라고 물어봤죠. 시농치벨트란세토과 렌타미노트. 시농치벨하면은 뭐뭐가 없다면이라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트란세토하면은 교통이니까. 뭐, 차가 밀리지 않으면은, 한 40분 정도 걸립니다. 라고 말을 했네요. 띠오키시가 라떼 한사치어. 그서 어, 저는 7시까지 도착을 해야만 해요. 라고 했어요. 여기서, 지난번에 저희 뗄 동사 배울 때, 이뗄게 용법 기억하시나요? 네, 뗄게 다음에 동사의 원형이 나오면은, 무멋을 반드시 해야만 한다라는 의무를 나타낸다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래서, 어, 꼭 일곱 시까지는 도착을 해야만 해요. 라고 여자가 말을 했네요. 오, 땡, 딸. 오, 땡, 달 하면은 노력할게요. 오, 땡, 딸. 일, 오, 마이, 사, 비, 투, 포, 시, 어, 비, 갈 수, 있 음. 가장 가능한 빨리 도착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라고 택시기사가 말을 했어요. 그래서 어, 오브리가다 라고 인사를 했죠. 저 지금 도착했습니다. 권투에 얼마죠? 썸 45헤아이스 4레알이에요 아키, 오셉 버지카권트로코 네, 잔돈은 가지셔도 좋습니다. 오브리가도 네, 감사합니다. 4번 대화를 같이 읽어볼게요. 코모 보세 바요 트라발료? Vou de ônibus. Aonde você pega ônibus? No ponto de ônibus perto da minha casa. E você? Como você vai à escola? Vou de metrô. Aonde você pega metrô? Na Estação Paulista. Quanto custa a passagem? Custa dois reais. Como está caro? Pois é. 네, 이거는 어 너는 어디에 어떻게 가니라는 그런 표현이죠. 그래서 남자가 처음에 모마드라발너직장에 어떻게 가니? 너 회사에 어떻게 가니라고 물어봤어요. 그래서 여자가 보지오니버스. 나는 버스를 타. 아온지보스파가오니버스너 버스는 어디서 타니? 누폰투지오니버스발다미아카자 또본 어, 투지 온이브스는 버스구요. 거기서 폰 투지 온이브스라고 하면은 정류장을 뜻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는 어, 우리 집 근처에 있는 정류장에서 타. 이 보세 너는 코모보스 바이얼스컬러. 너는 학교에 어떻게 가니? 보지 메트로. 나는 전철을 타고 가. 아운지보스 빼가 메트로. 너는 전철은 어디서 타는데? 나이스다상파울리스타 나는 파울리스타 역에서 전철을 타. 권투쿠스타파사지 어, 요금은 얼마나 하니? 승차권은 얼마야? 라고 이렇게 물어봤죠. 파사싱 하면은 승차권이에요. 코스타 <목소리> 도세야 <목소리> 어. 음. 일레아리아 라고 했는데 여기서 코스타라는 동사가 나오는데요. 코스타는 어코스타 동사의 그 3인칭 단수 형태인데 일반적으로 뭐뭐 값이 나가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코미스타 가르 어 엄청 비싸졌네. 폴세 그러게라고 이렇게 대답을 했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여기 기억하세요 부분을 보시면 어, 빼갈 동사를 사용해서 뭐뭐를 타다라고 교통 수단을 이용할 때 표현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빼갈 동사 교통 수단을 하면은 그것을 타다. 뭐 빼갈 오니브사면은 버스를 타다가 되겠고요. 배알 택시 하면은 택스를 타다. 그리고 배알메도로 하면은 전철을 타다라는 이러한 표현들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뭐 교통수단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택스를 타고 어디 어디 가는 그런 표현들에 대해서, 살, 대해서 살펴봤어요. 네, 오늘 은 수업은 마치고 다음 수업에 만날게요. 차오